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임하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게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여 죄악을 행하는 자와 함께 악을 행치 말게 하시며 저희 진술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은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 저희 재난 중이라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아침을 주셔서 하나님이 전에 나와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는 저희들의 기도와 소원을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치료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병을 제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먹는 양식 마시는 물에 복을 내려 주시며 어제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섬기며 평강과 생명길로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베푸셔서 그 말씀을 저희들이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 따라 말하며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령과 말씀으로 저희들이 언행심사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이백십오 장입니다. 삼백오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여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주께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주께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르오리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르오리다. 신기하고 놀랍도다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아래 숨어 영원 안식 얻겠네. 주의 날개 아래 숨어 영 사 절 신기하고 놀랍도다. 신기하고 놀랍도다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아래 숨어 영원 안식 얻겠네. 주의 날개 아래 숨어 영원 안식 얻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구 면 잠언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미워함을 감추는 자는 거짓의 입술을 가진 자요 참소하는 자는 미련한 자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의인의 입은 혀는, 혀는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이십일 절까지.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으므로 죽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금요 소그룹 성경 공부가 오늘 저녁 일곱 시 반에 시작됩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말에 관하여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구 절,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렵다. 확률적으로 그렇겠죠. 많은 말을 하다 보면 뭐 좋은 말도 또 정확한 말도 하겠지만 틀린 말도 할 수가 있고 또 잘못된 말도 할 수가 있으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렵다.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다 하는 말씀이죠. 말은 파워풀한데 그 말을 잘못해서 설화에 빠져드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거죠. 그 자기 입 밖에 나간 말을 주워 담을 수도 없고 그 말 때문에 남에게 상처도 주고 자신도 고통을 겪고 두고두고 후회하는 말의 실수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래서 혀를 제한다는 것, 입술을 제한다는 것은 정말 경건한 사람, 지혜 있는 자만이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도 역시 조심하지 않으면 실수하게 되는 것이 말이다. 그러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켈이 없다. 입술을 제하는 자는 지혜가 있다. 그래서 말을 너무 빨리 하려 하지 말고 빨리 하려 하는 것은 듣는 것, 듣는 것은 속히 하고 말하는 것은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해야 되겠죠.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정말 야고보서에 나오는 지혜의 말씀 아닙니까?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우리가 살아가는 아, 현대사회, 특별히 미국 사회는 verbal culture, 말이 성찬, 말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문화이다 보니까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 같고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실력 있는 사람 같이 그렇게 여겨지는 그런 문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는 말을 다 들었는데 도무지 지혜가 전혀 없는 그런 말만 쏟아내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매스컴에서 뉴스를 보도하고 인터뷰를 하고 말이 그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는데 정말 정직한 말, 지혜로운 말, 선한 말이 찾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웅변은 은이고 침묵은 금이다 라는 격언이 있지만 오늘날 현대 사회에는 맞지 않는 그런 격언이 될 정도로 그렇게 말들이 많은데 그 말들이 정말 요긴하고 유익한 말이 드물다 하는 거죠. 우리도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 입 밖에 나온 말이 유익을 끼치고 선을 행하기보다 상처를 끼치고 악을 행하는 말이 될 수가 있으니 누구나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입술을 제어하는 것이 지혜가 있는 것이다. 입술을 제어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기도가 필요하죠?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이 기도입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죠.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입술을 제어할 수 있는 지혜와 자제력을 주소서. 그런 기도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남자하고 여자하고 그 하루 동안에 쓰는 단어 수가 다르다고 하죠. 남자들은 한 만마디 말을 한답니다. 하루 지내면서. 여자들은 이만 오천 단어를 말을 한다고 그래요. 뭐 두 배 이상 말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역 모임 같은 데 가면 구역 예배 함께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식사하고 남반 여반으로 이렇게 흩어지지 않습니까? 남반에서는 뭐, 뭐 직장 얘기, 세상 살아가는 얘기 한 삼십 분 하면 얘기할 거리가 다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반을 기웃기웃하면 자기들은 지금 방금 이야기를 시작했다고 한단 말이죠. 여성들은 얘기를 하고 한 두 시간 얘기를 하고도 헤어지면서 우리 전화로 또 얘기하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전화로 또 한참 얘기하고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 그런다고. 여성들은 그렇게 말을 많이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저만 해도 한 만마디밖에 못하는 사람이 강단에서 말을 다 했기 때문에 제가 집에 가면 과묵해집니다. 과묵 모드로 들어가요. 말은 결국 내 안에 있는 생각과 감정의 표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던 말이 결국은 입을 통해서 나오는 거죠. 성경 말씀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 세 가지 우리가 해야 될 말의 특성을 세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덕, 선, 은혜 아닙니까? 덕, 선, 은혜. 의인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은 그 마음의 악을 쏟아낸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을 내 입 밖으로 내기 전에 내가 하려던 말이 어떤 말인가를 한번 체크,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내가 하는 말이 덕을 세우는 말인가? 내가 하는 말이 선한 말인가? 내가 하는 말이 은혜로운 말인가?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하라. 그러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말을 알리라. 요즘은 김장 담그는 사람들이 별로 없지만 김치 담글 때 그 배추에 간이 골고루 알맞게 들어가도록 해야지, 어떤 데는 소금이 왕창 들어가고 어떤 때는 전혀 소금기가 없이 되면 김치 맛이 떨어지겠죠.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 대답할 것을 알리라. 내 마음속에 어떤 말을 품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결정적인 계기에 내 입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결국은 입술을 제어한다는 것은 마음을 제어하는 것에 귀결되죠. 내 혀를, 내 말을 제어한다는 것은 결국 내 마음을 제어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 차 있을 때 그 입을 꼭 다물고 있으면 분은 화인데, 화는 불인데 그 불이 막 온몸 속에서 내연을 하고 건강에 해를 끼치게 된다 하는 거죠. 아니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인가? 마음속에 말들이 많이 지금 차오르는데 그걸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계속 품고 있으면 내가 그 내연하는 불 때문에 상하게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성경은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입 밖으로 쏟아내는 말이 분노의 말이 될 때 남에게도 상처를 끼치고 나도 역시 해를 받게 되는 것이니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쏟아내라. 말을 하지 않고 계속 입을 다물고 있으면 그 분노의 말이 내적으로 나를 해를 끼치니 그 말들을 하나님께 나와서 쏟아내라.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하나님 받아주세요. 이 시편에 나온 기도가 항상 찬양과 감사의 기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때는 정말 이거 이렇게 기도해도 되는가 싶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컴플레인을 쏟아내요. 때로는 원망과 저주에 가까운 말들도 시편에 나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내 마음속에 가득 찬 말들, 그 언어들, 특별히 분노와 불평과 원망의 언어들을 사람들에게 하지 말고 내 속에 품어 담고 있지도 말고 외적으로 폭발시키지 말고 내적으로 내연시키지도 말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쏟아내라. 하나님은 받아주신다. 하나님은. 그 시편의 언어들을 하나님이 다 받아주시지 않습니까? 정말 provoke 시키는 말들이 있죠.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속을 뒤집어 놓고 어찌하여 이럴 수가 있는가 화가 나게 하는 말들이 들려올 때 우리 앞선 신앙의 선배들이 그런 자기를 분격시키고 도발시키는 말들을 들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러졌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말들이 내게 들려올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호소해야 되죠. 그래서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말들은 내게 다가오는 십자가로 여기고 내가 거기에 못 박혀 죽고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서 주님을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려오는 말들이, 내가 하는 말도 문제지만 또 내게 들려오는 말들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말들이 다가올 때, 아, 주님께서 나한테 십자가를 지라 하시는 말씀인가 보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져서 기도할 뿐이죠. 기도와 더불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언어를 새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육 장에 선한 사람은 마음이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마음에 가득한 것이 결국은 입으로 나오게 되니 내 마음속에 선한 말들, 결국 하나님의 말씀, 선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워 넣어놓으면 꼭 필요할 때 그 말씀이 내 밖으로 나와서 그 말씀이 달리는 곳마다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말이 내게서 나오지 않겠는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항상 풍성하게 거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의 그릇 속에 가득 담아 놓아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 유사시에 그 말씀이 내 입을 통해서 나오면 그 말씀을 통하여 사람들이 위로받고 격려받고 위로받고 그 상한 마음이 치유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언행심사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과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을 주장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제들의 입술, 제들의 혀, 제들의 마음 성령과 말씀으로 주장하여 주시고 제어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어 주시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그 병을 깨끗이 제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시애틀 개척교회를 하시는 양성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저희들로 하여금 기도를 배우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 말씀 따라 말하며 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과 말씀으로 저희들이 언행심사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